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빰빰. <laughs> 안녕하세요, TCG라고입니다. 오늘은 빨리 출근한 것 같아서 심심해서 통깡 해보려고 하는데, 최근에 나온 팩들은 제가 한 번씩 해봤잖아요. 그래서 옛날 통깡 한번 해볼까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잃어버린 천년 한번 뜯어볼 텐데, 여기서 저는 앤틱기어 골렘 <laughs> 얼티 나오면 좋겠네요, 개인적으로. 뜯어볼까요? Let's go! 자, 한번 잡사 볼까요? 옛날 팩이라 그런지 <laughs> 40팩이나 들어있고요. 와, 엄청 많아. 개해자 박스. 저주받은 하인킹도 나오는군요. 하인킹 테마도 재밌죠. 긴장이 됩니다. 어떤 쓰레기가 나올지. <laughs> 스파크맨. 아, 그러면은 엘리멘탈 히어로 융합몹도 나올 수 있겠네요. 스파크맨이 있으니까. 융합 실패. 스태츄. 풍령사. 아이돌 카드. 오, 화령사 히타. 클레이맨. 클레이맨이랑 스파크맨 융합하는 거 있지 않나? 마스터 몽크가 슈레로 나왔네요. <laughs> 슈레로 나오면 얼티로도 나오나? 페더맨, 지령사 아우스, 로스트 가디언. 오, 드리아드. 드리아드도 얼티로 나오나? 호호. 자, 좀 쫄리는데? 오, 눈나, 버스트레이디. 오! 하늘의 선물! 얼티! 와우! <laughs> 오, 하늘의 선물 얼티가 나왔어요. 신기하구만. 얼티 하나밖에 안 나오나? 그래도 한 두 개는 나오겠지? 보니까 이 몽크 파이터 관련된 카드가 많네요. 이렇게 물려받은 힘. 검은띠도 왠지 얘랑 관련이 있을 것 같은데. 마스터 몽크와 같이 일러스트 스토리. 우리 앤틱기어 골렘짱은 안 나오나? 제발 나와라. <laughs> 하늘의 선물. <laughs> 선물 너무 많은데? 적당히 해야지. 히어로 시그널. 시그널 보내지, 찌, 찌, 찌. 코자키.
대사신 레세프. 패 마법카드 한 장 버리고 컨트롤. 아니? 이거 고르고인가? 고르고 컨탈 일 수도 있는 대사신 레세프. 아, 여기 있네. 토큰 사육제. 옛날에 토큰 메타였을 때 또 잠깐 보였었는데, 근데 이제 토큰 컬렉터라는 카드가 나와갖고 이제 얘는 거의 안 쓰고. 드리아드 얼티 보고 싶다. 주덴키, 무도무로의 유혹. 하인킹 또 나왔어요. 오! 세뇌 브레인 컨트롤 슈레 정신조작. 정신조작이 있는데 뇌 진짜 징그럽게 생겼다. 칼이라든지 약간 스타킹 같은 거 그런 게 보통 탄압을 받는데 솔직히 이런 게 탄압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 너무 징그러운데? 차라리 칼이 낫지. 얘 너무 징그러워, 뇌가. 진짜 뇌야. <laughs> 7세 이용가인데 저렇게 적나라하게 나와도 되나? 오! 브레인 컨트롤 얼티! 대박! 대박이고요. <laughs> 브레인 컨트롤 얼티 어디다 쓰냐? 지금까지 얼티 2개, 슈레 3개, 울레 하나 나왔네요. 하인킹 3장째. 오! 날개 크리보! 슈레 4장째. 잘 나오네? 자, 계속 뭐 노멀밖에 안 나오는데 다 뭐 건진 거 건진 거 같아요. 예. 엔티기어가 없네. 아, 아쉽다. 브레인 컨트롤 진짜 이쁘다. 뇌가 얼티 처리돼 있어요. 하늘의 선물 얼티도 진짜 이뻐요. 얘는 진짜 하늘에서 선물 오는 것 같은. <laughs> 자, 슈레 4개, 울레 하나, 얼티 2개. 얼티가 2개나 뜨네요. 이게 박스마다 봉입률이 정해져 있나 아니면 뭐 다른가 모르겠는데 저는 이렇게 떴네요. 재밌네. <laughs> 지금 환경에서는 전혀 쓰이지 않는 카드들을 보다 보니까, 전 사실 이때 유희왕을 하진 않았는데 초등학교 때 하긴 했었어요. 그때 카드들 보니까 정말 재밌네요.
네, 이렇게 해서 잃어버린 천년 그리고 잃어버린 내 돈 한번 해봤는데요. 얼티가 두 장이나 나와서 재미로 뜯기에는 나쁘진 않다 생각하고요. 이 잃어버린 천년을 TCG labo에서 판매를 하는데 자세한 거는 카페 확인해 주시기 바라고요. 고정 댓글에 링크 있으니까 거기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방금 깐 카드들도 원하시면 말해주세요. 빠이빠이. 라바 TCG라고 했습니다. 네? 라보 아카데미아가 뭐냐고요? 아카데미아가 뭐죠? 학원이죠, 학원. 지금보다 조금 더 유희왕에 대해서 알고 싶은 사람, 유희왕을 더 잘하고 싶은 사람, 뉴비를 탈출하고 싶은 사람, 그냥 유희왕을 좋아하는 사람, 아무나 상관없습니다. 조건은 이제 저녁에 디스코드로 두세 시간 정도 통화가 가능하신 분, 당연히 열심히 하실 분, 그리고 유희왕 오프게임에 대해서 룰을 어느 정도 숙지하고 계신 분, TCG라고 구독자분, TCG라고 네이버 카페 회원분, 그리고 트위터 팔로우 하신 분 위주로 뽑을 계획이고요. 여기 하단에 TCG라고 메일 주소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지원 영상도 좋고요. 글로 적으셔도 좋고요. 자신을 인증할 만한 사진도 괜찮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6가지 정도 꼭 만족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또 기본적으로 자기소개, 내가 어디 사는 누구이고 몇 살입니다. 그리고 내가 뭐 라보 아카데미아에 들어가려는 이유, 주로 굴리는 덱, 좋아하는 카드, 뭐 싫어하는 뭐 이런 거 상관없으니까 지원 영상 한번 받도록 하겠습니다. 1월 14일 금요일까지 받을 예정이고요. 그 뒤에 합격되신 분들께서는 제가 네이버 메일로 개별 통보하도록 하겠습니다.